네, 그리고 결정하실 때까지 좀 흔쾌히 수락을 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또 한 가지, 앞으로 인수위원회가 한 한 달가량 더 그 운영이 돼야 될 텐데 그 기간 동안 인수위원장과 또 총리 그 지명자로서 그 어떤 역할을 수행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판단, 판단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.
질문의 요지가 뭐예요? 요지가.
그 한 달 동안 인수위원장과 총리 후보 지명자로서 두 가지 역할을 또 수행하셔야 될 텐데 어떤 각오를 갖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.
아, 앞으로 인수위원장의 역할과 총리 피지명자의 역할을 어떻게 수행할 거냐? 글쎄, 뭐, 그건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는데, 에, 뭐 인수위원장으로 발령받은 게, 임명된 게 취소되지 않는 한은 양쪽을 다 이렇게 겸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 이 국무총리로서 지명받은 사람의 입장에서라기보다 내가 평생 에, 법을 전공하고 법률을 다뤘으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에, 여러 가지 면에서 질서가 좀 제대로 잡혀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 법과 질
아, 경제부총리 제도가 새로 신설되잖아요. 그 총리님이 나중에 저기 되시면 어떻게 역할을 배분하고 어떻게 조율하실지 그런 것 좀 궁금한데 대답 좀 해주십시오.
좀 생각해보지 않았어요. 생각해보지 않았다고.
그 앞으로 인사청문회가 남았는데 그 인사청문회 통과를 자신하십니까?
네? 뭐라고?
인사청문회 통과를 자신하시는지 예, 좀 말씀.
확실히 못 들어봤어요. 통과될 걸 자신 있냐고? 그거 뭐, 그 내가 답변할 수 있는 게 아니야.
지금의 그 이동흡 후보자 인사청문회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그리고 가장 쟁점이 되고 있는 특정 업무 경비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거는 내가 헌법재판소장을 지낸 사람으로 지금 헌법재판소장이 되려는 사람에 대한 이 청문회 과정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가 어, 좀 곤혹스럽고요. 그리고 그 무슨 활동비인지 그거는 제가 어, 내용을 확인해 보지 않아서 지금 뭔지 알지를 못하겠어요. 답변하기가 어렵고 지금으로서 뭐 지금 이제 한 이십 일밖에 안 했는데 뭐, 뭐 활동이 잘 됐다 못 됐다 그런 음, 평가를 할 단계는 아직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질문들이 많으시겠지만 오늘은 이 정도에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